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며 낙심하고 한숨 쉬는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바냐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망하고야 말 도성아, 반역하는 도성, 더러운 도성, 억압이나 일삼는 도성아, 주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주님의 충고도 듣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도 않는구나. 그 안에 있는 대신들은 으르렁거리는 사자들이다. 재판관들은 이튿날 아침까지 남기지 않고 먹어치우는 저녁 이리떼다. 예언자들은 거만하며 믿을 수 없는 자들이고 제사장들은 성소나 더럽히며 율법을 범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그 안에 계신 주님께서는 공평하시어 부당한 일을 하지 않으신다. 아침마다 바른 판결을 내려주신다. 아침마다 어김없이 공의를 나타내신다. 그래도 악한 자는 부끄러운 줄 모르는구나. 내가 문 나라를 칼로 베었다. 성 모퉁이의 망대들을 부수고 길거리를 지나다니는 자를 없애어 거리를 텅 비게 하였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서 사람도 없게 하고 거기에 살 자도 없게 하였다. 내가 너에게 일렀다. 너만은 나를 두려워하고 내가 가르친 대로 하라고 하였다. 그러면 내가 벌하기로 작정하였다가도 내가 살 곳을 없애지는 않겠다고 하였는데도 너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못된 일만 골라가면서 하였다. 그러므로 나를 기다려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증인으로 나설 날까지 기다려라. 내가 민족들을 불러 모으고 나라들을 모아서 불같이 타오르는 나의 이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놓기로 결정하였다. 온 땅이 내 질투에 불이 다 없어질 것이다. 성경은 다양한 문학 장르로 구성되어 있죠. 우리가 묵상하는 이 스바냐서는 문학 장르로 보면 선지서입니다. 우리가 선지서를 묵상할 때 기록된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같이 묵상한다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윗과 솔로몬 왕이 다스리던 이스라엘 나라는 바로 부흥기를 누리게 되지요. 그러나 솔로몬 왕 이후 이스라엘 민족은 갈등과 분열이 일어나게 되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단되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다스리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와 범죄를 저지르고 결국 수백 년 동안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국 칠백이십이 년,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 멸망되고 말죠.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남유다에게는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 말씀해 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다행히도 남유다는 믿음의 왕들이 있었습니다. 때로 부패하고 타락할 때도 있었지만 우리가 잘 아시는 히스기야나 요시야 왕 같은 믿음의 왕이 있었을 때에는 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고 멸망하는 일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남유다는 여전히 뿌리 깊게 우상숭배를 하고 범죄를 행하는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하나 온전히 하나님만을 믿지 못하고 우상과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왕들이 통치하던 그 다스릴 때에는 하나님 편에 있었다가도 믿음의 왕들이 죽으면 바로 숨어있던 우상숭배를 비롯한 각종 범죄들이 나라 안에 만연해 있었고 이 일은 반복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스바냐서가 기록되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유다 안에는 아직도 므낫세라는 악한 왕의 잘못된 영향력이 뿌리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수많은 우상들을 숭배하며 도덕적, 윤리적으로 나라 전체가 타락해져 있었습니다. 본문 말씀 스바냐서는 믿음의 왕 요시야가 다스릴 때였지만 뿌리 깊이 남아있는 이 악한 영향력은 결국 나중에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말씀을 통해 남유다보다 먼저 멸망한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해야 했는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범죄를 저지르게 되어 멸망을 당했는지를 알려주시면서 지금 남유다가 동일한 범죄에 빠져서 죄악 가운데 있음을 지적하고, 그리고 또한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경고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망하고야 말 도성아, 반역하는 도성, 더러운 도성, 억압이다 일삼는 도성아, 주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주님의 충고도 듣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도 않는구나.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고 교훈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지도 않아서 멸망을 당했던 것도 그들은 알고 있었지만 여전히 죄를 회개하지 않은 남유다는 결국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반역한 도성, 더러운 도성, 억압이나 일삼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망하고야 말 도성이라고 말씀하지요. 이 도성이 바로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아니, 궁극적으로는 남유다 전체를 향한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은 우상 숭배와 각종 범죄의 중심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의 옷깃을 여미고 주님 말씀 앞에 우리 신앙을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눠서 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 삼 절 말씀입니다. 그 안에 있는 대신들은 으르렁거리는 사자들이다. 재판관들은 이튿날 아침까지 남기지 않고 먹어치우는 저녁 이리떼다. 여기서 대신들은 나라의 주요 지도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지방의 고위 공무원들이라고 말할 수 있지요. 재판장들은 공의와 정의를 구현해내는 나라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본문에서 이들은 이리와 사자들 같이 백성들의 것을 빼앗고 착취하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지요. 성경에서 세상의 지도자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우신 이유는 그들을 통해 나라가 바르게 이끌어가고 백성들을 잘 돌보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의도는 무시된 채 나라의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배만 불리고 자신들의 이익을 채우기 위해 백성을 억압하고 압제하고 괴롭히는 자가 되어버렸다라고 지적하고 있죠. 그 억압이 얼마나 심했는지 삼 절에 표현된 표현은 다음 날까지 남겨둔 것이 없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심하게 착취해서 백성들이 먹고 살 최소한의 것들도 남겨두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돌보고 보살펴야 될 백성들을 오히려 무자비한 사자와 이리떼들처럼 그 백성들을 향해 그렇게 행동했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진노하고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는 반복되고 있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주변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와 같이 오늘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그리고 우리 현실 속에서 그 모습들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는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다라면, 아니 반복되고 있지요. 세계 곳곳에서 들리는 이 암담한 소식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한탄하게 하며 분노하는 자리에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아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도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도 찾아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는 지도자들이, 받은, 바른 신앙을 가진 지도자들이 나라 안에 많이 세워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의 자리로 더 나아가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 절 말씀입니다. 예언자들은 거만하며 믿을 수 없는 자들이고 제사장들은 성소나 더럽히며 율법을 범하는 자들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 사 절에 예언자들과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입니다. 기름 받은 부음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잘 전달하기 위함이었지요. 그런데 이 두 종류의 종교 지도자들이 어떠했다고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나요? 예언자들은 거만하고 믿을 수 없는 자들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이 말은 하나님 말씀만을 전해야 할 자들이 하나님 말씀이 아닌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것을 전하고 있고 죄를 짓는 백성들을 향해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전해야 될 자들이 이러한 메시지는 전하지 않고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만 전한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이켜 회개를 촉구해야 될 그 위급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전해야 될 자들이 아무 문제도 없으니 그대로 있으라고, 걱정하지 말고 있으라고, 하나님이 보고 주신다라고 잘못된 메시지만 전하고 있다고 지적하는 것이지요. 이 표현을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 거만하고 믿을 수 없는 자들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제사장들은요, 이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말씀과는 상관없이 자신의, 자신의 임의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 뜻과 하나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행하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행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이 타락하니 영적인 눈이 먼 소경처럼 갈 바 몰라 헤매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모르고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게 사는 삶인 것입니다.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어야 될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기는커녕 각종 잘못된 행동과 모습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셔야 합니다. 고장난 온도계처럼 아무 역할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온도 조절 장치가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고 싶다라고 그렇게 결단하는 이 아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기다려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증인으로 나설 날까지 기다려라. 내가 민족들을 불러 모으고 나라들을 모아서 불같이 타오르는 나의 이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놓기로 결정하였다. 온 땅이 내 질투의 불에 타 없어질 것이다. 팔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죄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타락한 백성들을 징계하신다라고 엄중히 경고하시는 것이지요. 육 절 말씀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기록이었다면 팔 절 말씀은 이방 민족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하겠다라고 하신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경고입니다. 우리가 이 이스라엘 민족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이 경고의 말씀, 심판의 말씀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캐나다와 우리의 고국 대한민국과 민족과 열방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향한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하나님 미워하는 죄악에서 계속 그 죄를 계속 짓고 있다면 우리 역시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에 내가 너에게 일렀다. 너만은 나를 두려워하고 내가 가르치는 대로 하라고 하였다. 그러면 내가 벌하기로 작정하였다가도 내가 살 곳을 없애지는 않겠다고 하였는데도 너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못된 일만 골라가면서 하였다. 이 말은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 왜 그러니? 회개하고 돌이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간절한 마음입니다. 다시 말해 심판하겠다고 경고하시는 말씀 안에는 그 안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패하고 타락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붙잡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공동체와 나라 민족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소돔과 고모라 땅이 있지요. 의인 열 명이 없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오늘의 본문의 예루살렘과 같은 이 시대를 살고 있을지라도 의인 열 명이 되어 범죄로 인하여 완악해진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겠다고 결심하고 우리가 서 있는 곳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결단하여 주님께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시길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향한 주님의 말씀하심을 다시 한번 스바냐서를 통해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이 땅과 이 어두워지는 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 삶을 통해서 증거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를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 결심과 결단이 필요하고 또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혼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세워지는 귀한 하루 되시길, 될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